많은 K리그 팬들이 팔라시오스 선수에게 궁금한 게 뭐 웨이트를 정말 열심히 하는지, 진짜 팔라시오스는 삼 대 몇을 들까 막 궁금한 사람이 진짜 많아요. 네, 삼 대 몇까지 드는지.
Questionamento que tipo uma
우리 또 힐링해줘. 또 힐링하면 또 우리 팔라시오스 선수 아닙니까? 마누엘 팔라시오스 선수. 이제 한국에 온 지가 한 삼 년 됐나? 삼 년 차?
Três anos aqui.
삼 년 차 맞죠? 형이 또 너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다고.
é muito interessante para muito interessante para
이제 한국 생활 좀 어떤지 우리 또 예, 팬들한테 한번 말 좀 해줘요.
Cultura muito, tipo, muito especial, né? Eh, as pessoas eh, respeitam muito, eh, tipo, você vive em um país muito seguro e, tipo, muita tranquilidade. E estou muito feliz de, de estar aqui na Coreia.
지금 혹시 가족들도 같이 들어와 있는지.
Minha família está em Colômbia. Não, não, não estão aqui por causa de corona. Corona.
자, 이, 지금 이 영상 자체가 가족들한테 갈 거라고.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라고.
Enviar para toda a minha família para assistir o vídeo. Foi um momento muito especial. Eh, vou, sempre vou lembrar deste momento.
아, 진짜.
Vai virar muito famoso na Colômbia.
아, 콜롬비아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피지컬이 좀 후천적으로 좀 노력을 해서 좀 만들어진 스타일인데 뭐 웨이트를 정말 열심히 하는지, 아, 진짜 팔라시오스는 삼 대 몇을 들까 막 궁금한 사람이 진짜 많아요.
Meu corpo é tipo genética. Eu não, não treino eh, muito academia, gym, não faço muito gym. Acho que é, é genética, né? Meu pai, meu pai é muito, muito forte.
아, 진짜. 이제 지금 팔라시오스 얘기할 때 뭐 no treino 할 때, 그러니까 이거를 안 하면 안 돼서 열심히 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고, 아, no, 아, no treino 많이 안 했다라는 거구나.
Eu não, não treino.
아, 안 하는구나. 고등학교, 대학교 팀들의 또 지도자분들이랑 같이 이제 대화를 많이 나눠보는데, 특히 공격수 선수들한테 포항의 팔라시오스 경기하는 걸 보면서 너희들이 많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많이 한다고. 공격수에서 수비로 같이 전개됐다가 바로 그냥 공격을 하면서도 수비를 수비수들을 같이 도와주고 협동하고 그런 모습들이 사실 지도자들한테나 선수들한테 정말 많은 귀감이 되거든. 더 많은 활동, 또 K리그에서 남은 경기 이제 많이 남았으니까 그런 모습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Ah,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분들한테 정말 인사 한 번만 해달라고.
Um saludo muito especial aos fãs do Hans Stiller para apoiar o, o trabalho dele, que é sensacional. Estou muito eh, agradecido por, por a oportunidade de estar aqui e espero que nos apoiem, que apoiem o trabalho dele. Então a gente vai continuar para frente, trabalhando sempre.
또 출연해줘서 너무나 고맙다고.
항상 형도 응원하겠다고. 필 코치님 그래도 인사 한번 해주세요.
평소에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만 이렇게 좋은 계기를 통해서 출연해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또 선수들도 부각되지만 이제 K리그가 발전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영광입니다.
아, 혹시 형이 이거 하는 거 혹시 아는지.
감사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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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é football,
아, 아, 가야 돼, 가야지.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하는 건데. 아, motivation 맞긴 한데, 아, 그 영어가 제가 예, motivation, 네, 맞습니다. 아, 예. 아, 진짜로? 아, 형은 열심히 응원할 거라고. 아, 그래, 진짜 한번 응원할 테니까 팔라시오스 화이팅! 진짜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들, 아, 오늘 포항스틸러스 클럽하우스에 저희가 초대를 받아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출연해주신 또 팔라시오스 선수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박효준 또 피지컬 코치님, 구단에서 또 협조해주신 또 포항스틸러스 또 구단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This is 교보, 교보생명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또 달려가는 또 이거해조 원희형 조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 자, 이만 저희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가야 돼, 가야 돼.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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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기차?
어, 인사 한번 드려요. 또 이거해조 원희형 또 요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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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좋은 이유가 있다면서요?
안녕하세요, 임상협입니다.
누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원희 선배님 때문에.
갑자기?
네, 전화로 이제 동기부여를 많이 해서.
통화를 투자를 많이 한 세 시간, 아, 세 시간 투자합니다 항상.
꼰- 꼰대 아닌가요?
예. 일주일에 한 세 시간 통화, 통화하죠.
어.
세 시간 정도는.
네 시간 정도?
아, 그래도 활약을 요새 너무 좋아가지고. 야, 포항이랑 잘 맞나 봐요. 포항 잔디랑 잘 맞나요? 수원 팬한테 욕, 욕 먹, 많이 먹겠는데?
네, 보세요. 여기 축구밖에 할 게 없어요.
지랄. 야, 그럼 수원은? 수원 다르냐고 분위기가.
아니, 위치가 다르잖아요.
위치가 다른데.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아, 그래도 요새 활약이 좋은데 그래도 K리그 팬들이나 또 수원 삼성 팬들도 응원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앞으로도 좋은 시즌 또 보내게 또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일단 뭐 작년에 수원에서 정말 좋게, 좋은 마무리를 해서 이렇게 수원 팬들도 뭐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그랬지. 맞아. 에이씨엘 가서 너무 잘했잖아.
그리고 또 올- 지금 활약을 하고 있고, 또 K리그 팬들도 이렇게 많이 응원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거해조 원희 형도 좀 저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음. 이거해조 원희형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뭐 구독자 이벤트 하나 준비해 주세요. 저 가기 전에 한번.
제가 신었던 축구화를 사인해서 드릴게요.
진짜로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자, 그래도 팔라시오스 응원 한번 해주십시오.
팔라시오스 팔라 화이팅!
마누, 마누, 마누.
많은 많은 응원하겠습니다.
그래, 누, 누구 편이야? 누가 이길 것 같아?
형이죠. 라이벌 라이벌.
<laughs> 아, 같은 포지션의 라이벌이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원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기쁜 소식 한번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어, 또 유월 오일 날 국가대표팀 경기가 있습니다. 그때 교보생명을 통해서 다섯 분께 경기 티켓을 저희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국가대표팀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해조 원희형도 열심히 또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가야돼, 가야돼. 와우, 와우.